자, 이번 증시에서 새롭게 나올 주도주와 주도 섹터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선택한 곳이 아닌 새로운 섹터, 소외된 곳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명승부사입니다. 증시가 상당히 강하죠. 자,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그리고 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한 하락은 기회다 라고 말씀드렸던, 그리고 급락이 왔을 때 증시가 상당히 힘들고 안 좋았을 때 제가 했던 말들을 한번 되짚어보는 어, 시간이 오늘은 되시도록 하고요. 자, 소외된 종목들 그리고 정치주들 어, 상당히 장이 좋습니다. 수익이 많이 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주식을 던지고 나서 오히려 주식시장에 풍부한 고객 예탁금과 개인 투자자들의 진입으로 인해서 개별 장세가 화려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장세에서 또 너무 조정을 두려워하면 안 되겠죠. 오늘 또 무료 추천주, 무료 추천주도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로 추천드린 종목들, 전 종목이 수익이죠. 오늘 또 한번 짚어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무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날 천사백삼십, 천사백사십을 가던 날이었어요. 그날 제가 말했던 것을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가 위험하죠? 어디가 위험합니까? 여기가 위험합니까? 여기가 위험합니까? 여러분들 다른 것 없습니다. 여기가 위험하죠. 이천육백. 여기가 위험한 겁니다. 가격이 말을 하죠. 차트는 정말 중요한 도구입니다. 뭐죠? 사람들의 심리와 가격을 말해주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때 사람들이 모입니까? 안 모이죠. 올라갈 때, 따뜻할 때, 이때 사람들이 모여요. 가격이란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런데 저렇게 하락한 곳에서 주식을 사는 사람, 모두가 투매를 하고 있는데 주식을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적죠. 그게 바로 바보 같은 투자, 역발상의 투자라는 것입니다. 자, 주식시장은, 투자는 탐욕스러워질수록 더 가난해진다는 말이 있죠. 공포를 사지 않으면은 성공할 수 없다. 자, 제가 코로나 사태 때 했던 얘기입니다. 명승부사가 주식을 팔았나요? 아니죠. 주식 들고 수익 나기. 오히려 공포에서 주식을 매수했죠. 여러분들 그렇게 하셨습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분명히 그렇게 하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공포에도 산 주식, 천사백에서 산 주식을 굳이 팔 필요가 있을까요? 큰 전투를 승리하고 받은 훈장 같은 그런 주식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보처럼 바닥을 사야죠. 초조해지고 급한 마음이 우리 시청자분들을 더 가난하게 만듭니다. 자, 지난달이죠. 지난달 삼월달 증시가 투매와 급락을 주면서 많은 분들이 곤경에 처했죠. 어려움을 경험하지 않은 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기는 방법은 장이 나쁘다고 주식을 다 팔고 장이 좋다고 주식을 다 사는 게 아니죠. 안 좋은 일이 생기면은 전화위복으로 삼아야 된다라고 그때 제가 했던 말들이 마음속에 와닿지 않았겠죠. 많이 올라간 데서 주식을 사서 수익을 내겠다라는 것은 모순이죠. 차트가 너무 이쁘잖아요. 어, 주식에서 초보분들이 처음에 수익을 조금 내시고 나서 이번 장 같은 급락 하락이 와서 마음의 상처를 입으시면요, 다시 증시에 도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이번에는 오히려 스마트한 개미분들이 바닥에서 많이 들어오셨어요. 어, 그분들이 오히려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것을 본다면요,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어려움, 곤경을 겪음으로써 고수로 데려가신 그 우리 회원님들은 더 큰 수익을 보셔야 합니다. 과거 리만 사태 때 어떤 일이 있었나 말씀을 드렸죠. 증시가 하락하고 천사백, 천육백부터 증시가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하면서 구백을 깼던 것들 기억이 있었어요. 어, 이때 무슨 일이 벌어졌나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증시가 떨어지고 급락을 주니까 여기저기서 증시가 오백을 간다, 뭐 육백을 간다, 이런 말들이 많았죠. 저는 이천 간다, 혼자서 외롭게 떠들고 주식을 매입해서 수익을 보았던 시기가 바로 이 리만 사태 때입니다. 삼월 삼일이죠. 카페에서도 무료 추천주인 네이버 카페에서도 무료 추천주 현대차, 현대차와 삼성전자를 삼월 삼일 날부터 매수 추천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 현대차가 시장의 주도주가 되면서 차화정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이백 퍼센트 이상 큰 수익을 주었습니다. 자, 증시가 많이 빠지고 하락하고 공포가 왔을 때 사는 투자가 큰 수익을 준 것이지, 증시가 이천을 가고 나서 이천을 가고 나서 현대차를 사셨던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이십오만 원에 매수를 해서 오십만 원 갈 것을 생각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어, 이분들이 손실을 봤던 이유는 공포를 산 것이 아니라 따뜻한 동반자 있는 길을 택한 것이죠. 홀로 외로운 길을 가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이처럼 증시에서 동반자 없는 외로운 길을 가야 수익이 발생된다. 아주 단순하면서도 기본적인 원리인 것 같습니다. 자, 향후 증시가 어떻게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아요. 일단 코스닥입니다. 상당히 좋은 코스닥의 기회가 왔었죠. 중소형주, 소형주. 우리 증시는 미국 증시랑 좀 다른 그림들이었죠. 이미 지수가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꼭지를 치고 이미 조정을 한 상태에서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미국과는 좀 다를 것이다. 오히려 저평가된 한국 증시를 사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글쎄요. 다음 주 어떻게 될까? 다다음 주 어떻게 될까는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과거 아이엠에프 시대, 아이엠에프 때 주식을 했던 경험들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그때 하이텔 주식투자 동호회 고에스엘에스라는 곳에서 실전투자 대회에서 상위권에 계속적으로 들었는데 어, 그 당시에 증시 코스닥이 육백에서 삼천을 가는 어마어마한 파동이 나왔어요. 근데 이 파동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당연히 수익이 많이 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이 적거나 오히려 손실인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해가 안 되죠. 증시는 폭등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장과 똑같을 수 있다. 하락에 대한, 조정에 대한 그런 마음들 때문에 주식을 달고 가지 못하고 자꾸 회피하고 리스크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오히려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이 발생되는 그 시점을 바로 이제 아이엠에프 때, 이때 이후에 삼천을 갔던 시기와 비슷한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바닥에서 주식을 잘 사두고 예전에는 중장기 투자도 잘 하시고 수익 매매도 잘 하시던 분들이 자꾸 짧게 보고 팔고 나가고 아니면은 안 오른다고 기다렸다가 괜히 빠른 거 찾으려고 오히려 급등하는 거 사서 물리고 급등하는 것을 산 것은 손실나고 자꾸 이런 투자를 계속하게 된다면은 증시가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 이득을 전혀 얻을 수가 없겠죠?
자, 이번 장은 오히려 낙폭과대 및 주도주들 포트를 만들어서 몇 종목을 사두시고 조정을 두려워서 자꾸 파는 전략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와 반대로, 반대로 오히려 조정에 매수해서 종목을 들고 가는 전략이 대다수의 분들이 하지 못하는 그 전략을 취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의 무료 추천주입니다. 무료 추천주 케이엠더블유 아세아종묘 삼월 십칠일 날 말씀드렸던 케이엠더블유 무료 추천주죠. 그 이후에 아세아종묘 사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리고 대동공업, 제이와이피, 아프리카티비, 지에스티 지난주에 무료로 추천을 좀 관심있게 보시라고 말씀드렸던 레이까지 전 종목이 수익이죠. 자, 대낙폭과대 종목을 고르자. 제가 제일 먼저 고른 종목이 아세아 종묘였습니다. 자, 제가 이 무료 추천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주의해야 될 사항을 꼭 짚어드립니다. 자, 지난번에도 자, 네패스라든지 그런 것들의 목표를 다 알려드렸어요. 남선알미늄도 그렇고 목표를 알려드리고 네패스 초기에 추천을 드렸을 시기 많은 분들이 가담을 안 하시다가 월봉의 목표치가 삼만 칠천구백 원이다. 삼만 팔천삼백 원이었죠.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수익이 발생된 것은 바닥에서 제가 추천드리고 관심을 두고 매수를 했을 시기에 사서 수익이 난 것이지 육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것이 지금 와서 수익을 매수를 해도 내가 육십 퍼센트가 수익이 나, 난다 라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 착각에 빠져서 나도 육십 퍼센트가 수익 나겠다라는 생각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지난 유튜브에서도 좀 제가 짚어드렸던 종목이죠. 삼월 십삼일, 삼월 십삼일 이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죠. 쉬었다 올랐다 쉬었다 올랐다 하면서 어, 사월 구일 날 사만 이천칠백 원을 기록했는데 뭐 크게 변동이 없이 꾸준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증시가 하락을 했던 시기, 급락을 했던 시기에서 이 종목은 이상하게도 빠지지 않고 투매가 벌어졌던 시기죠. 대투매가 벌어졌는데도 이 종목만큼은 그날도 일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신기한 일이죠. 자, 환란이 있고 새로운 주도주가 뭔가 장이 바닥을 찍기 전에 미리 움직이는, 차화정이 상투를 쳤을 때 뭔가 바닥에서 음식료, 제약, 바이오주들이 이상하게 슬금슬금 올라왔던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마치 그런 것들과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 케이엠더블유죠. 아시아 종묘죠. 아시아 종묘. 자, 제가 낙폭과대 종목을 골랐을 때 어떤 종목을 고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삼성전자도 분명히 오르긴 오르겠죠. 하지만 최근에, 최근에 이 산이 상당히 높았죠. 그늘이 집니다. 그늘이. 자, 해가 여기서 뜬다고 생각하면은 이 그늘이, 그늘을 벗어나는 곳이 어딜까? 햇빛이 비춰질 수 있는 곳이 어딜까요? 좀 멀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해가 이 산을 넘어서 햇빛이 비치려면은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산봉우리가 바로 크게 있는 종목들은 좀 피하시라 말씀을 드렸죠. 꼭지 자체가, 산봉우리 자체가 상당히 멀죠. 그죠? 어, 이 봉우리 자체가 멀고, 그것이 이천구 년 일월이었고 충분한 기간 조정 속에서 투매가 나왔다. 그리고 거래량 없이 빠진 것이죠. 삼성전자, 삼성전기 같은 것으로 일 퍼센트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최근에 좀 핫했던 종목이죠. 오히려 또 카페에서 무료 추천을 드렸던 대동공업 같은 주식을 보시면은 산봉우리가 어디 있습니까? 산봉우리가 이 종목의 꼭지가 어디였나 잘 생각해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육 년 이상 충분히 조정을 받은 종목이라는 것이죠. 자, 제가 오픈 채팅방에서, 오픈 채팅방에서 종목을 하나 드렸던 것이 있어요. 뭐 현대건설 같은 거죠. 현대건설. 현대건설 같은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오 년 꼭지를 쳤죠. 자, 오히려 목요일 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전일, 전일도 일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삼성전기 같은 것들이 최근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 나기도 상당히 힘들어요. 개인분들이 많이 투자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저는 삼성전자도 결국은 올라갈 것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수익률 면에서 아시아 종묘가 육십 퍼센트 상승을 줬다면은 이런 종목들이, 삼성전자 같은 종목들은 그렇게 큰 수익을 발생시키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빨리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바로 그겁니다. 자, 저는 오히려 삼성전자보다는 현대차라든지 어, 고점이 상당히 길었던 이천십이 년도에 상투를 친 오히려 현대차라든지 뭐 현대건설 같은 주식들이 저는 삼성전자보다 훨씬 유리하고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향후 주도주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세라는 종목도 오랜 기간 소외를 당했죠. 피이알이 그런데 사 배, 사 점 칠 배 엄청난 저평가죠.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는 이런 종목들이 명승부사가 오히려 관심을 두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주도주는 늘 많은 분들이 상승한 것을 경험하지 않았던 쪽에서 나옵니다. 그런 종목들을 명승부사의 방송에서 힌트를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과거 삼성전자처럼 오만 원짜리가 수백만 원이 될 그런 종목들을 찾아야겠습니다. 명승부사의 오픈 채팅방, 오픈 채팅방 참여해 주시고요. 무료 오픈 채팅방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 정치주들 바닥에서 짚어드렸죠. 남선알미늄 같은 종목들, 그리고 우주돌파 상단부인 칠천오백 원 타왔잖아요. 꼭지에서 목표가까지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급등하는 주식이 급등할 때 산다고 수익이 납니까? 안 납니다. 오히려 손실나죠. 소외당하고 급락했을 때 샀을 경우 오히려 급락해서 사서 급등해서 파는 것이 투자의 기본 원리라면은 이번 장에는 또 새롭게 갈 큰 주도주들이 분명히 나오고요. 이십 년 만에 나오는 코스닥 랠리장, 코스닥 랠리장에 꼭 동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십 년 만에 오는 코스닥 랠리장, 명승부사 방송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